어, 네. 나의 뇌를 닦은 느낌이야. 어.
이렇게 찍어야 어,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습니다. 어허허. 침대도 신청했는데 엑스트라 돈을 내야 된다고 해서 취소했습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eriously?
이렇게 카드키가 <laughs> 카드키를 넣으면 불이 다 켜져요.
Seriously?
화장실 불을 켜면 화장실 이렇게 side slide door로 되어 있네요. 와, 오, 욕조가 있어요. 이렇게 깨끗한 화장실. 어, 여기에 <laughs> 아기들이 못 먹도록 다 못 건들도록 다 저렇게 벽으로 붙여놨어요. 호텔에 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이죠. 어, 전화 코드도 두 번째로 뽑아야 되고요. 과자도 있는데 돈 내야 돼서 안 먹고, 여기 냉장고에도 주스가 가득 채워져 있는데 진짜 위험하죠? 그래서 애기 이유식을 넣어놨어요.
네.
물 하나 공짜인데 추가 승수는 만 원입니다. <laughs> 여기 막 커피랑 차 있는데 다 마시, 마셨어요 이미. <laughs>
와, 이거 주주장.
와, 문 열면 자동으로 불, 불이 켜지네.
음, 오, 이거 입어야겠네.
와, 우와, 다리미도 있어. 가운도 있고. 우리는 맨발로, 맨발로 있는데 <laughs> 여기 실내화도 있어요. 여기 좀 공간이 넓어서 애기가 이렇게 막 기어다닐 곳도 있고, 나중에 튜브 가지고 욕조에서 수영도 할 거예요.
지나지 않았으면 호텔 처음 온 거네요, 우리가.
네, 호텔 처음 왔어요.
<laughs> 뭐가 기반, 뭐가 기반적인지, 뭐가 특별한 건지.
뽕을 같이 얘기하자고? 뭐 말하고 싶어?
자, 그림 그리기 하자.
뽕을 뽑고 갈 생각입니다. 셔틀이 있고, 인천공항으로 가는 셔틀이 있고, 수영장이랑 사우나랑 운동 헬스클럽이 있어요. 이게 포함이 된 겁니다. 나중에 여기 그랜드 카페 뷔페가 있는데요. 여기서 식사를, 저녁 식사를 하는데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면 훨씬 막 만 원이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을 예약해서 먹어볼 계획입니다. 선준이.
안녕.
뭐야?
오늘 미세먼지가 진짜 최악의 최악의 최악이라서 이렇게 뭔가 안개가 낀 것 같이 보이는데 어, 저기가 뭔지 공항인지 아니면 바다인지 뭔지 알 수가 없는데 이게 인공 폭포가 있어.
뭐라고?
어, 여기 무서워. 저기는 조경이 훨씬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것도 알아볼걸. <laughs>
How was the corona test?
어, 네. 나의 뇌를 닦은 느낌이야. 어, 아, 어, 간지러워.
아팠어?
아, 아프기 진짜 근데 진짜 빨라.
아, 그렇구나.
생각보다 빠르고 그냥 되게 네, 감사한 거는 코피 안 나서 진짜 감사해.
진정! 진정! 코로나 테스트 어땠어?
진정이 진짜
진정이가 용감했어? 어, 잘했어.
진짜 강했어.
강했어. 진정이는 강해?
To work here, you have to be able to speak English.